엘송건축의 이병관건축사입니다. 3교시 단면과 설비의 득점 포인트에 대한 해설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예시도면은 2024년 2회 건축사 자격시험 단면설계 설비계획 문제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첫 번째, 두 번째 강의를 잘 보셨고요. 세 번째 강의는 현황도 이용법입니다. 가단면 작성 순서와 시간을 조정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배열을 한번 보시면 전체적으로 지하 1층, 그 다음에 지상 1층, 그 다음에 지상 2층 평면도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지상 3층, 그 다음에 지붕층 이렇게 평면도가 나와 있네요. 지하층 평면도부터 한번 보면요. 지하층 평면도는 일단 건축물의 하부, 기존 건축물의 하부가 명시되어 있고요. 주열은 X1, 2, 3, 4, 5 이렇게 나와 있네요. 주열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Y4열, Y5열, Y6열 이렇게 표시되어 있네요. 예, 수평열도 좀 확인해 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up으로 해서 계단으로 올라오고 상부는 오픈되어 있다고 하고요. 홀은 4200 레벨, 마이너스 4200 레벨이 확인됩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로비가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확실하게 주어진 치수는 2m, 3.2m, 그 다음에 2m 이렇게 확실한 숫자를 좀 주어졌네요. 자, 2m, 3.2m, 2000 이렇게 주어졌는데 요거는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000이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치수는 지금 확인이 안 돼요. 이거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방화셔터 설치 위치 이거 표시되어 있네요. 이런 거 누락되면 절대 안 된다는 거 꼭 알고 계셔야 되겠죠. 요 선에 맞춰서 이렇게 쭉 따라가면서 걸리는 것들은 다 확인해야 된다는 거 항상 강조드립니다. 그 다음에 방풍실 위치 설정돼 있고요. 그 다음에 상부 캐노피선 잊어버리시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다운돼서 GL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가 EL 마이너스 100이네요. 요게 이제 기준점이죠. 요 기준점 꼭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EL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니까 로비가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면 지하층이 얼마였어요? 마이너스 4200이죠. 그러면 지하층으로는 얼마입니까? 4200이죠. 이렇게 FL이 나와 있는 경우는 FL을 기준으로 쓰면 됩니다. 여기 지금 이제 기존에 이쪽 부분이 증축이고 이쪽 부분이 기존이다. 이거 표시되어 있네요. 중요합니다. 잊지 않으시고 체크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2층 평면도 보시죠. 2층 평면도 보시면 커뮤니티형 스텝, 계단형 휴식 공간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외부 공간이에요. 이만큼이. 그래서 외부 공간을 표시를 해보면 여기서부터 이렇게가 외부 공간으로 표시가 됩니다. 외부 공간으로. 이제 요게 외부 공간이죠.
바깥의 공간. 그러면 이거에 관련해서 어떻게 되겠어요? 단면상에서 이쪽 부분에 단열이 있어야 될 거고요. 근데 이제 복도고 유리창이니까 유리창이 이제 페어 글라스로 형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단열이 없는 거죠. 개구부만 있는 거고, 이건 벽체예요. 그 다음에 1층 캐노피 있네요. 그죠? 1층 캐노피. 잊지 않으셔야 되는 건 아래층에서 상부 캐노피 표시했고요. 위층에서 1층 캐노피 표시했으면 두 번 표시한 거잖아요. 시험에 출제하겠다. 그래서 1m 돌출되어 있는 걸로 캐노피 표시되어 있네요. 여기에 있는 치수 1m 이거 꼭 답안지에 그려 넣어야 된다는 거 잊지 않으셔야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 EL 1800이네요. 그러면 아까 어떻게 했어요? 이쪽이 EL 얼마였어요? 마이너스 100이었죠. 그러면 여기가 EL 1800이고 그 다음에 GL이 1900이에요. 그러면 땅이 어떻게 돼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돼서 요만큼 내려가서 뭐 이렇게 돼서 이쪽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된다. 뭐 이런 뜻인데 어차피 경사졌다는 뜻이죠. 단차가 졌든 경사가 졌든 여기서는 확인이 안 되지만 여기가 얼마라고요? GL 플러스 1900. 여기가 얼마라고요? GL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 그러면 땅 레벨의 차이는 얼마예요? 1900 차이 나는 거죠. 그러면 자, 여기가 얼마예요? 4100이죠. 근데 여기는 얼마였어요? 0이었죠. 그러면 층고는 얼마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층고는 4100으로 확정 지어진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4100인데 거기서 4100이라는 숫자를 꼭 이제 머릿속에 가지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EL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고 여기가 4100인데 여기는 4200이에요. 그럼 뭡니까? 여기랑 여기랑 100이 단차가 졌다는 거고 실제 층고는 어떻게 돼요? 여기서 여기가 실제 층고죠. 그러면 실제 층고는 4200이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층고 개념보다는 뭐예요? 외부 공간이니까 그렇죠. 외부 공간에 대한 레벨 차이죠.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단차가 좀 져 있다. 층이 내려가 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마감과 여기에 있는 마감이 달랐을 때 슬라브가 단차가 져야 된다는 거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야외 무대고 커뮤니티 스텝 나와 있죠. 커뮤니티 스텝이 뭔지 여러분들 그때 앞에 강의에 설명드렸지만 다시 한번 확인하고 가죠. 커뮤니티 스텝이라는 건 뭐냐 하면요. 이쪽에 이렇게 계단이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야외 무대로 활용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탠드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스탠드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거. 이거를 이제 우리 그냥 순수한 말로 이제 동의어로 상상계단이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계단 형태를 갖춘 스탠드형 대화 공간을 뜻해요. 무대 객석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고, 요즘 이제 커피숍에서도 많이 이런 공간들이 활용되죠. 여기는 이제 야외고요. 여기도 야외고요. 이제 우리 문제 조건에서는 실내로 나왔고요. 그래서 커뮤니티 스텝이다. 그러면 어떤 거다. 이거 확인해 주시고요.
여러분이 이제 제가 설명드렸던 우리 건축사 자격시험 수험 동호회 건축사 자격시험 강의실 있어요. 요 강의실에서 수험 준비 합격 수기 쪽으로 활용해 보시면 되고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이 영상의 설명글로 명시를 해놨어요. 그래서 건축사 수험 동호회 홈페이지다, 카페다. 이 역사가 참 오래된 카페입니다. 활용해 주셨으면 여러분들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좀 찾아줬으면 하는 시험에 나왔던 용어들 아래쪽 댓글에 쭉 써 놓으시면 제가 하나씩 하나씩 찾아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요쪽에 밑에 쪽에 댓글로 꼭 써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수험생 단톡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이 수험생 단톡방에서 여러분들께서 뭐 궁금하신 거나 그 다음에 이제 실시간 자료라든가 뭐 강의 진행 사항이라든가 이런 것들 확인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니까 한번 참고하셔라 하고 알려드렸습니다. 다시 문제 화면을 좀 보고요. 자, 야외 무대 확인했고요. 커뮤니티 스텝 설명드렸어요. 그 다음에 가운데 중정 있죠. 위에 건물이 덮여 있으니까 실제로 이거는 이제 야외라기보다는 어떤 개념일까요? 어디 봅시다. 여기 지금 이제 3층이 여기가 오픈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오픈돼 있네요. 그럼 요 위는 덮여 있는 거죠. 여기는 덮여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부분, 여기 부분이 이렇게 이제 위로 뚫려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이 위로 뚫려 있는 이런 거네요. 그죠? 그래서 뭐 필로티형에 있는 커뮤니티 스텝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8000 나와 있고요. 요것도 8000 나와 있어요. 그럼 층고는 얼마입니까? 4200에서 8000 넘어가죠? 4200에서 8000 갔으니까 3800이네요. 계산 잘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발코니는 7900이에요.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얼마 차이 난다? 100 차이 난다. 100 차이 난다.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연결 브릿지 연결됐고요. 그 다음에 어니 부분. 여기서 지금 몇 열에서 이쪽 열에서 자, 여기 요 부분, 요 부분이 뭐예요? 이쪽이 기존 건물, 이쪽이 증축 건물인데 지금 지상 2층까지 그렇게 돼 있고요. 지상 3층에서는 여기가 요게 2층 천정이겠죠. 2층 이제 지붕이겠죠. 2층 지붕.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컴퓨터실 8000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연결 브릿지도 8000이고 강의실도 8000이에요. 그러면 이 컴퓨터실은 이만큼, 여기 컴퓨터실 이만큼, 요거는 뭐예요? 슬라브 다운 시켰다는 거죠. 슬라브 다운 시켰다. 그래서 요거는 슬라브 다운이 돼 있는 상태다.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액세스 플로어가 얼마였죠? 우리가 앞에서 문제 조건상에서 액세스 플로어는 지금 현재 그 앞에 페이지에서 보면은 그 뭡니까, 컴퓨터실은 액세스 플로어가 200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액세스 플로어 그 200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내용을 여러분들이 슬라브 다운되는 부분들 확인하셔서 그만큼 다운 시켜줘야 된다. 참고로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문제 조건 다시 한번 볼까요? 액세스 플로어는 250이었죠. 죄송합니다. 액세스 플로어는 250. 어디 한번 앞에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디 보죠? 예, 컴퓨터실의 액세스 플로어는 높이 250이네요. 250 다운되어 있다. 예, 참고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발코니 부분도 이제 슬라브가 다운돼 있고, 그 다음에 발코니 마감이 뭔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발코니 마감은 지금 보면 외부 마감재는 나와 있고요. 발코니 바닥 나와 있네요. 발코니 바닥 목재 데크 30이에요. 그럼 뭐 무근도 쳐져 있고 목재 데크를 만들려면 바탕재도 있고, 그러니까 글쎄요, 뭐 골조는 제가 봤을 때 한 200 정도 다운돼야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골조는 이제 그 정도 다운되어야 정상적으로 다운됐다 볼 수 있고요. 뭐 250 정도 다운 시켜도 크게 문제는 없고요. 뭐 숫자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아니죠. 얼마 다운했는지 다운 시키는 게 중요하니까 레벨 7900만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얼마 다운했는지, 그 다음에 마감 두께가 얼마인지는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두께 30짜리 목재 데크를 설치했다라고 써주기만 하면, 문제 그 답안에 써주기만 하면 크게 무리 없이 처리되는 문제다. 그래서 문제 조건이 있고 내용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디테일을 그려야 되는 부분이 그 부분이니까 그 부분 좀 참고하셔서 뭐 250을 다운시키든 300을 다운시키든 다운시키면 여러분들 큰 문제는 없어요. 뭐 다운한 게 중요하니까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녹화식재가 걸리네요. 녹화식재는 토심이 얼마입니까? 앞에 조건에서, 문제 조건에서 녹화식재 같은 경우는 토심 600 확보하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도 무근이 쳐져 있고 그러겠죠. 요게 이제 13.1이에요. 그 다음에 요게 8000이고, 그럼 8000과 13.1 레벨 차이 하면 얼마입니까? 5100 나오네요. 그렇죠? 계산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12.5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내려가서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올라가서 여기가 이제 14.4니까 13.1보다 높겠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구나. 여기 이제 얼마 나가서 700 나가서, 여기 얼마 나가서 700 나가서 이렇게 되어 있구나. 그 다음에 태양광 판넬 설치 영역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표시되어 있네요. 점선 좀 주의하게 보시고요. 여기는 태양광 판넬이 설치되어 있다. 그러면 금속판 위에 태양광 판넬이 설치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부분, 이 부분은 글쎄요, 마감을 뭘로 해야 되는지 특별한 명시는 없어요. 그래서 뭐 무근 콘크리트를 칠 수도 있고, 데크 플레이트 깔고, 아니면 뭐 금속 지붕으로 그냥 처리해 버릴 수도 있고. 근데 금속 지붕은 지금 빗금이 쳐져 있으니까 금속 지붕을 하는 건 약간 위험할 수도 있겠네요. 뭐 저라면 시험에서 데크 플레이트 데크 플레이트로 설치하는 걸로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는 강구조죠. 요거는 강구조. 그 다음에 여기도 강구조. 그 다음에 위에 옥상 수직 증축 부분, 이 부분 강구조. 그 다음에 여기 부분 강구조. 이렇게 되어 있네요. 강구조 부분, 그 다음에 콘크리트 부분 미리 색을 좀 다르게 설치하면 좋겠어요. 자, 정리를 해볼까요? 자, 현황도 가단면 작성 때 주의하는 사항이 있어요. 첫 번째는 방위를 꼭 보셔야 되고요. 물론 이 문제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채광이 유리하다 어쩌다 뭐 향으로 해라 뭐 이런 말들은 안 나와 있어요. 일단은 뭐 처마 차양, 그 다음에 뭐 루버 이런 것들 때문에 방위는 꼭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평면 배치를 확인해 봤더니 지하층, 1층, 2층, 3층, 루프층 약간 좀 이형적으로 되어 있어요. 1, 2, 3, 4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1, 2, 3, 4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수직선 그리고 수평선 그려라. 그래서 가단면 그릴 때는 수직선 먼저 쫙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수평선 쫙 그려주는 거 요거 훈련 가지고 계셔라. 그 다음에 기본적인 틀만 그리고, 자, 현황도를 이용한 가단면을 그릴 때는요, 아주 기초적인 틀만 그리고 그 다음에 트레이싱지에 가상단면을 정확하게 그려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때 주의할 게 있겠죠. 자, 시간 조정 싸움인데요. 자, 시간 조정이 문제풀이 시간이 얼마고 가단면 작성 시간이 얼마면 문제풀이 현황도에다 가단면 작성하는 시간은 그냥 볼륨만 그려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실제 도면 작성 시간 얼마, 그러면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요. 뭐 1시간 반에서 2시간 사이에 마무리를 해야만 구조 문제를 풀 수 있겠죠. 그래서 요것들 여러분들 꼭 시간 계획 세우셔서 하셔야 된다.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가상단면을 한번 그려봤어요. 층고는 앞에서 산출한 것들 적어놨고요. 그 다음에 층고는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레벨이 여기가 1800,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100. 근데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자 보세요. 여기가 EL 1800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는 EL 마이너스 100이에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요건 EL 마이너스 100이고 그 다음에 요건 EL 플러스 1800이라는 뜻이죠. 그죠? 그러면 GL로 따지면요, 이건 GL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고요. 요거는 GL로 따지면 얼마예요? 그렇죠. 플러스 1900이죠. 그 다음에 여기 4100이고 4200 레벨 차이 난다는 거, 여기서 여기까지 2300 차이 나니까 계단 계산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쪽에 단열 방습 들어간다는 거, 이쪽에 단열 방습 들어간다는 거. 그 다음에 4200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 4100, 4200, 그 다음에 연결 브릿지 있고 강의실 있고, 요거 다운돼서 7900, 요거 올라가서 1300, 그 다음에 토심 600짜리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 12.5라는 거, 연결 브릿지는 뭐라고? 강구조고, 그 다음에 요것도 강구조고, 그 다음에 이 부분 뭐다고? 강구조고, 요게 14.4, 요게 12.2, 그 다음에 HRV, EHP 설치돼야 되고 지하층, 1층, 2층, 3층, 루프층 이 정도 여기 액세스 플로어 250 설치해야 되고 그 다음에 실명 한번 적어봤어요. 자, 이 정도 가단면을 그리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검정 사인펜으로 표시한 정도만 표시해주면 충분하다. 그래서 그냥 현황도를 위한 가단면 그릴 때는 아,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서 꺾여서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꺾여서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여기 가서 내려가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생겼구나. 이 정도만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도면 작성 용지에다가 트레이싱지를 놓고 실제 가상단면을 그려주는 이런 계획으로 나가시는 게 가장 유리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이상으로 세 번째 강의 현황도를 이용해서 가단면 작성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시간을 어떻게 조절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지 수험생 여러분들이 계획을 세우셔야 된다는 거 강조를 드렸어요. 이상으로요. 3교시 단면과 설비계획 득점 포인트라는 주제로 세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고요. 현황도 이용과 가단면 작성 순서와 시간 조절에 대해서 수험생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장시간 수고하셨고요. 네 번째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네 번째 강의에서는 도면 작성 순서와 그 다음에 단면 설계, 도면 작성 사전 작업 이거에 관련해서 한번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엘손건축의 이병관 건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